안녕하세요, 드림원입니다. 오늘은 서울 외곽 지역에 있는 경기도권 그 투자 지역을 한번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저희 가족 지인분께서 진지하게 저한테 물어보셔가지고 설명을 드렸고요. 상당히 좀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도 한번 찍게 됐습니다. 지인분께서는 은퇴 후에 노후를 계획하고 계신 분이고요. 공기 좋고 쾌적하면서 수도권의 저렴한 아파트를 찾고 계셨어요. 지역은 김포신도시 이쪽에 있죠. 김포신도시와 남양주 평내호평 이쪽 지역을 찾으셨는데, 김포신도시가 여기 있고 평내호평이 여기 있는데 딱 봐도 서울의 완전히 외곽 지역입니다. 뭐 구리도 아니고 덕소도 아니고 미사도 아닌 평내호평, 더 멀리 있는 평내호평이고요. 김포신도시도 둘 다 서울 외곽에 있는 도시인데 이쪽 전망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김포신도시 한번 가볼게요. 김포신도시는 김포공항역에서 골드라인 타면은 뭐 금방 가긴 합니다. 일단 운양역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운양역에 가보시면은 굉장히 상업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상가들이 다 들어왔고요. 스크린 뭐 야구, 뭐 바도 있고 여러가지 뭐 아이스크림 다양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네. 이마트 24도 있고요. 스타벅스 백다방, 뭐 CGV 뭐 다 들어와 있네요. 자, CGV가 어디죠? CGV가 여기 있네요. 여기 컬처플렉스 CGV 이렇게 딱 들어와 있네요. 여기 CGV. 일단 만약에 김포 신도시, 김포 한강 신도시에 투자를 한다고 해도 역세권에 있는 여러 대단지, 중대형 평수는 좀 위험하니까 이제 소형 평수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운양역에서 바로 초역세권에 있는 반도 유보라 아파트가 있습니다. 아, 완전 초역세권이네요. 이 아파트 보시면 이 아파트는 소형 평수로만 되어 있네요. 매매가만 보시고 동일 매물로 묶고, 자, 3억 4,500, 5천, 3억 8천, 3억 7천 뭐 이 정도 시세 하고 있네요. 시세를 한번 보시면 최근 5년간 시세를 한번 봐볼게요. 2015년쯤에 시세가 이제 3억 한 2천 정도 했어요. 근데 현재 나와 있는 게 3억 5천이니까는 거의 4년, 5년 동안 시세가 3천만 원 올랐거든요. 시세가 3천만 원에 올랐다는 거는 사실 엄밀히 말하자면 아파트 값이 떨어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냐면은 서울은 3억대 하는 아파트들이 최소 더블 이상 다 올랐거든요. 여기 김포신도시 같은 경우는 지금 3천만 원에 올랐고 서울은 뭐 3억에서 6억 이상 올랐는데, 그 서울과 비교를 하면은 이 아파트를 팔아도 서울에 웬만한 빌라도 가기 힘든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한마디로 반도유보라 2차 이 아파트 상승률이 서울의 마포구에 있는 신축 빌라보다 더 안 오른 그런 케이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아파트를 투자로 만약에 전세가 한번 봐볼게요. 전세가 지금 2억 7천, 지금 3억 정도 하는데 2억 7천 정도 하네요 지금. 2억 6천 정도 하는데 물론 갭은 적어요. 1억 안 되는 돈으로 투자해서 아파트를 하나 매입을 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1억을 투자해서 지금 5년 동안 3천만 원밖에 안 올랐는데 향후에 더 오를 수 있을까, 그거를 이제 판단해 봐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물론 반도유보라 2차 아파트가 초등학교, 고등학교 다 끼고 있고 유치원까지 끼고 있고 그리고 이 상업시설까지 바로 옆에 있어서 살기는 굉장히 좋아요. 지하철역도 경전철이긴 하지만 초역세권에 도보 1분 거리에 있고 상업시설이나 극장이나 여러가지 편의시설이 다 갖춰져 있고 주변에 이제 공원도 있고요. 큰 공원도 있고 살기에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이 이제 서울에서 은퇴 후 이쪽에서 그냥 저렴한 가격으로 사는 게 어떻겠냐 그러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일단 저는 이 아파트를 대표로 얘기했지만 이 김포 한강신도시 이 아파트 전체적으로 봤을 때 투자를 지금 들어가면은 굉장히 좀 위험하다고 봅니다. 일단 왜냐면 첫 번째는 일단 공급이 너무 많아요. 지도로만 딱 살펴봐도 지금 메트로자이 2차, 1차, 2400세대, 1000세대, 그리고 400세대 이렇게 대단지 거의 4000세대에 가까운 이런 세대들이 들어오고, 보시면 3500세대 정도 물량이 이렇게 엄청난 많은 물량이 지금 들어올 예정입니다. 내년에 입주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문제는 이 검단 신도시가 있죠. 이렇게 김포 바로 밑에 있는 검단 신도시가 지금 분양 물량만 해도 2022년까지 거의 10,000세대가 들어와요. 10,000세대가. 이쪽에 들어오고 여기도 들어오고 바로 밑에 인천 쪽에도 지금 공급 물량이 아직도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검암 쪽에 이쪽에 아파트 또 들어오죠. 들어오고 계양구 쪽에도 아파트 들어오고요. 검암역 이 위쪽에 로얄시티 푸르지오 4천 몇백 세대 들어오잖아요. 분양 물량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물량을 다 소화하고 하면은 줄을 다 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 이제 이 운양동에 있는 이런 반도유보라 이런 아파트는 지금 2013년식인데 시간이 또 지나면은 또 구축이 될 거잖아요. 구축이 되기 때문에 참 전망이 참 쉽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 한 6년, 8년 정도 있다가 지금은 3억 한 중후반까지 가겠지만은 이게 또 꺾일 수가 있어요.
딱 일례로 학습 효과가 있잖아요. 일산 신도시가 딱 그래요. 일산 신도시 같은 경우가 와, 정말 이 아파트 한번 봐볼게요. 예를 들어 뭐 백석역에 아파트 봐볼까요? 코오롱 8단지 한번 봐볼게요. 이런 데 봐보시면 27평, 아휴, 아파트가 막 3억 1천, 어휴, 뭐 하나도 안 올랐어요 진짜 가격이. 아유, 어떡해 이게 진짜. 아유, 거의 안 올랐어. 거의 안 올랐어요. 27평 같은 경우가 2억 7천이었는데 지금 2억 9천 이러니까 거의 안 올랐단 말이죠. 이게 4년식 아파트긴 하지만 어쨌든 이 학습 효과가 있잖아요. 일산도 아파트 가격이 오르지 않은 그 큰 이유가 강남 접근성이 너무 떨어져요. 강남이 이쪽인데 뭐 사실상 뭐 일산에서 강남까지 출퇴근은 뭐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거든요 지금. 게다가 지금 여기 고양시에 입주 물량이 굉장히 많죠. 많이 고양시에 새 아파트 들어오고 이쪽 행신동이나 이쪽 대곡역에도 아파트 들어올 예정이고, 참 이게 일산이랑 이제 뭐 탄현역 그리고 파주 이런 데가 정말 쉽지가 않아요. 뭐 지하철 3호선이 연장되고 뭐 GTX가 들어오고, 물론 GTX 역세권에 있는 그런 아파트들은 뭐 어느 정도의 그 교통 호재가 있고 해서 뭐 괜찮겠지만, 정말 이게 이런 역세권이 아닌 일반 대다수의 이런 아파트들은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김포 한강 신도시든 일산과 이렇게 파주, 이렇게 탄현동 이쪽의 사례를 보더라도 지금이야 새 아파트고 이제 뭐 신도시고 해서 사람들이 막 혹해서 이제 들어오는 경우도 있는데, 나중에 5년 10년 후에 장기로 봤을 때 과연 그 10년 후에도 외부에서 이렇게 유입이 가능할지 그거는 한번 생각해 볼 문제예요. 그래서 결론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은 그냥 실거주로 뭐 아파트가 오르든 말든 실거주로도 괜찮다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하나밖에 없는 아파트인데 그 아파트가 거주하면서 가격이 떨어지면 얼마나 속이 상합니까? 사실 저는 실거주로도 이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일단 참 여기 김포에 계신 분들한테 죄송한 얘기지만 저 드림원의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투자든 실거주든 김포는 조금 아닌 것 같다. 그렇게 결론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김포 한강 신도시는 조금 만약에 투자나 실거주로 본다, 그럴 경우에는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김포 한강 신도시는 패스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패스. 자, 이쪽 패스하고, 자, 서울에서 오른쪽 편에 있는 남양주시 평내호평 한번 가볼게요. 평내호평.
자, 평내호평이 이쪽에 있고요. 일단 평내호평은 제가 2015년쯤에 임장을 한번 갔어요. 왜냐면 그 당시에 사실 저도 투자 초보 시기였고, 그리고 소액으로 이렇게 할 만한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현대 아이파크 이런데 제가 임장, 신명 스카이뷰 이렇게 임장 갔었는데 보니까 시세가 거의 안 올랐어요. 하, 진짜 이게 시세가 보니까 한번 볼까요? 29평 지금 한 2억 8천 정도 하죠. 그러니까 2015년에도 2억 7천 8천인데 시세가 거의 안 올라. 이거 어떡할 거야 이게 상투 잡은 사람들, 이 사람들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아휴, 제가 시세가 거의 이제 2억 한 7천인데 지금 안 올랐어. 시세가 거의 안 오르고, 그러니까 사실 시세가 안 올랐다는 거는 시세가 떨어진 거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예, 시세가 떨어졌다고 봐야 돼요, 이거는. 왜냐면 주변에 서울이나 웬만한 서울에 있는 신축 빌라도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아파트 값이 똑같다는 거는 사실상 물가 상승률이나 여러 가지 다 생각했을 때 이건 마이너스 본 거죠, 이거는 사실. 예. 이게 마이너스 된, 안타깝습니다. 아유, 이런 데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평내호평에 보시면 이제 두산알프하임 이 아파트가 있는데, 이 아파트가 2021년 1월 입주 예정이고, 원래 스키장이었는데 이거를 이제 두산에서 2800세대 이렇게 아파트로 만들었어요. 이 아파트 초등학교 근처에 이제 개교 예정이고 하지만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laughs> 아휴, 이 아파트가 왜냐면 여기랑도 상당히 멀고 굉장히 무슨 고립된 섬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편의시설이 없어요. 물론 아파트 단지 내에 상가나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학원이나 극장이라든지 이마트라든지 이런 크나큰 이렇게 편의시설은 다 이쪽에 와 있기, 이쪽이나 다 이쪽에 와 있기 때문에 여기는 고립된 섬 같은 그런 느낌 때문에 이런 아파트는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지금이야 새 아파트라서 이제 좋지만 나중에 이거 10년, 20년 가보세요. 이 아파트 어떻게 됐지. 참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 아파트는. 만약에 평내호평에서 아파트를 투자로 생각하신다 하시면 차라리 대명 루첸이나 이편한세상 이거 둘 중에 하나를 하시면 되는데, 일단 이편한세상 같은 경우는 2022년 6월 입주 예정이고, 그리고 두산 알파임이 2021년 입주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파트가 이제 입주가 다 완료되고 그리고 전세가 이렇게 다 들어오게 되면은 전세를 원하는 수요자들이 다 아파트 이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공급이 2800세대가 이렇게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이 아파트도 전세가가 그렇게 높아지진 않을 것 같아요. 차라리 2020년 6월 입주 예정인 요 아파트가 입주하기 전에 이거를 사서 전세를 놓으면은 전세가를 좀 높게 받아서 투자금을 좀 줄일 수 있기 때문에 투자로 본다면 초기 자금을 좀 줄이고 싶다 그런 분한테는 이 아파트가 좋고, 그런 투자 자금보다는 조금 더 장기적으로 입지랑 여러가지 따졌을 때 아파트를 좀 본다고 하시면 이편한세상 평내가 훨씬 더 낫습니다. 왜냐면 이편한세상 평내 같은 경우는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를 끼고 있어요. 초등학교, 중학교 끼고 있고 이쪽에 여러가지 상가라든지 학원가든지 학원가가 이렇게 다 여기 쪽에 형성돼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기 좀 대로변에서 좀 떨어져 있는 이쪽보다는 여기가 더 낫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명 루첸리버파크 같은 경우는 중간에 이렇게 수변공원도 있고 동강거리도 넓어가지고 실거주하기에는 굉장히 더 쾌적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편한세상 평내에는 조망도 좀 막혀있고 이렇게 동향과 이렇게 남향이 섞여 있어가지고 조망권이 이렇게 잘 나오는 편은 아니지만 대명 루첸 리버파크는 전세대 남향 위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조망권이 이렇게 확보되어 있어가지고 거주 환경만 생각하면 이편한세상 평내보다 조금 더 낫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단지 정보 한번 살펴볼게요. 총 11개 동 1008세대고요. 최저 21층부터 32층까지 구성되어 있고요. 준공은 2020년 6월입니다. 주차 대수가 세대당 1.65대인데 이 정도면 서울의 웬만한 주상복합 아파트 수준이거든요. 굉장히 주차 공간이 넓어가지고 이게 큰 장점이네요. 그리고 평면도를 살짝 살펴보시면 21평부터 34평까지 중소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21평 소형 평수는 3베이 방 2개 화장실 2개로 좀 특이한 구조네요. 25평은 4베이 판상형이고요. 그리고 29평도 4베이 판상형이고 34평형도 세대수가 좀 적긴 하지만 구조가 굉장히 괜찮습니다. 일단 24평형 시세를 한번 살펴보면요. 프리미엄 4천에서 한 5천 정도로 구성되어 있고 매매가로 따지면 3억 4천에서 3억 5천 정도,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전세 한번 봐볼게요. 전세가 2억 4천에서 2억 9천, 그러니까 2억 한 후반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투자 금액이 1억도 안 되는 금액으로 아파트를 미리 한 채 사놓을 수 있는 그런 소액 투자가 가능한 그런 물건입니다. 자, 이편한세상 평내 한번 알아볼게요. 단지 정보 보시면 2022년 6월 입주고 1108세대, 7층부터 27층까지 돼 있고요. 세대당 주차 대수는 거의 한 대네요. 자, 24평 시세 한번 알아볼게요. 프리미엄 7천에서 6천 정도, 그 정도 형성돼 있고요. 이편한세상 평내 같은 경우는 일반 분양과 조합원 분양이 섞여져 있어요. 일반 분양은 초기 투자 비용이 적은 대신에 금액이 조금 비싸고, 그리고 조합원 분양 같은 경우는 초기 투자 금액이 좀 큰 대신에 매매가는 조금 더 저렴합니다. 근데 대부분 일반 분양을 많이 선호를 하죠. 일반 분양 기준 프리미엄 6천만 원으로 보면 매매가가 3억 7,400 정도 하는데 대명루첸 리버파크보다 가격은 조금 더 비싼 편이에요. 자, 이 두 아파트를 한번 비교해보면 대명루첸 리버파크 같은 경우는 좀 조용하고 쾌적하고 동간거리가 넓은 그런 쾌적한 환경에서 살고 싶으신 그런 분들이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편한세상 평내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중학교를 끼고 있고 주변에 상업시설이 바로 옆에 있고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서 생활 편의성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편한세상 평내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뭐 장단점이 있는데 본인에게 맞는 아파트를 찾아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김포신도시와 평내호평 쪽을 한번 살펴봤고요. 서울 외곽 아파트 투자는 항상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서울의 아파트 값이 하락하는 시기가 오면 강남 접근성이 떨어지는 서울 외곽 아파트부터 바로 타격을 받거든요. 매매가 변동에 크게 신경 안 쓰시고 실거주하실 분이라도 이 사실은 반드시 알고 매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싸다고 서울 외곽 아파트 덥석 물었다가 재수없으면 완전히 물리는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자, 정리하면 김포 아파트 투자는 좀 패스하셨으면 좋겠고요. 파주, 일산, 양주도 장기적으로는 조금 위험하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딱히 교통호재가 없는 덕소도 투자로 좀 애매하고요. 단 평내호평의 대명 루첸과 이편한세상 24평형 소형평수는 실거주로 괜찮아 보입니다. 수도권 외곽 지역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위험을 감수하면서 중대형 평수를 매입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남양주 평내호평은 GTX 호재가 있기 때문에 서울 진입은 힘들고 어쩔 수 없이 3억대 소액으로 아파트를 사야 한다면 이 두 아파트는 매입하셔도 괜찮아 보입니다. 다만 평내호평의 비역세권 9억 아파트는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